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제구 회 천안세계크리스마스축제가 젊음과 기쁨과 사랑의 거리 천안 신부문화거리 일대에서 열립니다. 화려한 조명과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장식 아래에서 사랑하는 이들과 행복한 추억 만들어 보세요. 십이월 칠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점등식과 개막식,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크리스마스 전야제, 십이월 이십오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성탄 축하 공연과 폐막식을 중심으로 열립니다. 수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저녁 진행되는 데일리 콘서트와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행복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이번 축제에는 신부문화거리 상인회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프리마켓도 함께 운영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쿠폰을 모아서 뽑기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축제위원회에서 준비한 푸짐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일요일에는 외국인 K-팝 경연대회, 댄스 경연대회, 노래 뽐내기 대회도 진행됩니다. 참여하셔서 여러분의 실력을 마음껏 뽐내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씨아이씨에프 점 케이알 축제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십구 일간 천안 신부문화거리에서 진행되는 제구 회 천안 세계 크리스마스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Gift, give, glow가 가득한 이곳에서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세요.